저는 뭐 음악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음악 용어 가운데 보면 크레센도라고 하는 용어가 있고 그 다음에 디크레센도라고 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 크레센도라고 하는 말은 점점 세게, 점점 강하게 그런 의미가 있는 용어죠. 그러니까 그런 사인이 있는 곳에는 약하게 시작해서 점점 점점 세게 강하게 이렇게 불러라고 하는 그런 사인 용어입니다. 그리고 디크레센도라고 하는 말은 처음에는 크게 부르다가 나중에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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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약하게 이렇게 부르라고 하는 그런 사인의 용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악적으로 때로는 이 크레센도가 효과적일 때가 있고 또는 디크레센도가 더 효과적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살이 속에서는 디크레센도보다도 크레센도의 삶이 더 아름답고 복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에 다닐 때는 농땡이 치고 공부도 잘 안 하고 또 공부도 잘 못하고 그랬는데, 이 애가 점점 자라면서 중학교에 들어가거나 고등학교에 들어가거나 대학교에 들어가면서 점점 점점 공부를 열심히 하게 되고 또 발전되어지고 그래가지고 좋은 성적으로 졸업하고 진학하고 또 졸업하고 사회에 진출해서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크레센도의 삶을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사업하는 사람도 처음에는 미약했지만 세월이 가고 해가 갈수록 점점 사업이 번창해가지고 나중에는 그 사업이 크게 크게 이렇게 성장해가는 그런 기업들. 뿐만 아니라 우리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생활은 형편없었는데 날이 갈수록 점점 좋아지고 점점 달라지고 새롭게 되어지는 이런 모습들. 신앙도 마찬가지죠. 처음에는 내가 아주 연약한 신앙인이었는데 5년 지나고 10년 지나고 20년 지나고 30년, 40년 지나면서 내 믿음이 참 성숙되어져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룰 수 있는 그런 성도, 이런 성도들은 크레센도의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영적으로 말할 때는 육체로 시작했다가 성령으로 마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반대로 디크레센도의 삶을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정말로 열심히 공부를 잘하다가 초등학교는 공부를 잘했는데 중학교도 잘했는데 그 다음 고등학교 가면서 농땡이 치고 대학교 가면서 그만 또 노는데 정신 팔려가지고 농땡이 치고 이래가지고 그만 졸업도 옳게 못하고 F학점 받아가 졸업도 옳게 못하고 취직도 안 되고 이게 뭐냐 이게는 디크레센도의 삶을 학생이라고 볼 수 있죠. 신앙도 처음에는 너무너무 좋은 신앙을 하고 있다가 세월이 갈수록 점점 다운돼가지고 마지막에는 믿음 팔아먹어버리고 교회 떠나가는 사람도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정말로 비참한 사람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우리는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크레센도 인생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기서 8장 7절 말씀에 너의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할렐루야. 오늘 함께 하신 저와 여러분들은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적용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지만은 네 믿음은 미약하였지만은 네 나중은 점점점 창대해지고 점점 더 성숙되어지는 그런 신앙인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크레센도의 삶을 사는 사람이 있고 디크레센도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시간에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비교해 보면서 우리는 크레센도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교훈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디크레센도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대표적인 한 사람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한다고 하면 그 사람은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울은 처음에 왕으로 지명받을 때 너무너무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래서 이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 명을 받아가지고 사울에게 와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장래가 그대 손 안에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이 사울이 뭐라고 말하는 거 하니까 나는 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작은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지파 중에서도 가장 보잘것없는 가문의 출신입니다. 어찌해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이러면서 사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왕으로 지명받을 때 사울은 정말로 겸손하고 낮아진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성령이 충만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렇죠. 그렇게 그가 사형했지만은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을 쫓아서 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삼았습니다. 그가 왕이 된 후에 위험에 처했던 길르앗 야베스를 구해내는 대단한 전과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암몬에 이어서 블레셋 족속과의 싸움에서도 대승리를 거두는 그런 역사를 그가 이루었습니다. 자, 이렇게 그가 왕이 된 다음에는 겸손한 모습으로 그가 나라를 다스리고 정치하고 백성들을 돌보고 했을 때에 승승장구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났거든요. 그런데 사울이 그의 통치 2년부터, 사울이 왕되고 2년, 통치 2년 때부터 서서히 그가 몰락해가는 징후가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은 두 가지 사건으로 우리가 요약해 볼 수가 있는데, 이 두 사건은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예배와 관련된 사건이었습니다. 예배와 관련된 사건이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뭔가 하니까 사무엘상 13장에 나타나는데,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 왕자가 블레셋 수비대를 기습적으로 공격을 해가지고 그들을 쳐부습니다. 그랬더니 블레셋이 화가 나가지고 열받아가지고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을 침범해 오는데, 그러니까 백성이 막 동요하기 시작하니까 사울 왕이 마음이 막 급하기 시작합니다. 초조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빨리 군대를 정비해가지고 그 블레셋 군대를 대적해야 되는데, 전쟁하러 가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하러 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제사 지내는 그런 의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제사 의식을 지내는 집행자는 왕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제사장만이 할 수가 있거든요. 그때 제사장은 선지자요 제사장인 사무엘인데, 사무엘이 아무리 기다려도 사울이 기다려도 안 오는 겁니다. 마음은 초조하고 불안하고 백성들은 동요하고 군인들은 사기가 떨어지고 막 그런 상황 속에서 아무리 기다려도 제사를 집행해야 될 사무엘이 오지 않습니다. 그때에 이 사울이 제사장의 예복을 가져오라가 자기가 입고 자기가 제사를 집행하고 군대를 동원해서 블레셋을 치러가기 시작합니다. 결국은 이 사울이 엄청난 피해를 당하고 패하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사울의 행위에서 볼 수 있는 게 뭔가 하니까, 사울의 우선적인 관심은 어디에 있느냐?
사울의 우선적인 관심은 어디에 있느냐 할 때에 바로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드러내는 그런 행동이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하나님보다도 사람이 더 크게 보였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믿음이 떨어지게 되면, 신앙이 떨어지게 되면 하나님은 작게 보이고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환경과 여건과 사건만 크게 보이고 사람만 크게 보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사람이 두려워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내 안에 충만하게 되면 하나님은 크게 보이지 사람은 안 보이는 겁니다. 사건이 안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이 크게 보이게 되면 어떤 사건을 만나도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담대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사울은 일을 잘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일을 잘하고 좋은 왕이 되는 방편으로 하나님을 그가 끌어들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끌어들이는 것은 완전히 뭡니까? 본말이 전도된 행위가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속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가 행하고자 하는, 자기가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 그 일에 하나님을 하나의 수단으로, 하나의 방법으로 그가 하나님을 대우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인간에 의해서 이용당하시는 분 아닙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과 전쟁의 성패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온 백성들에게, 군인들에게, 사람들에게 보여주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했다는 사실입니다. 왕으로서 정치하는 일에만 빠져가지고 자신이 주연이고 하나님은 조연으로 여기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자기의 정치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자신의 일을 위해서 예배가 도구화되는 지경까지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정치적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배를 수단으로 삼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합니다. 뭐라고 전합니까? 왕이 망령되이 행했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왕이 지키지 않았습니다. 주께서는 달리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아서 그를 당신의 백성을 다스릴 영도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랬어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사울을 버리시고 다른 지도자를 세워서 당신의 백성을 다스릴 겁니다. 이렇게 암시를 해준 거예요.
이게 바로 사울이 몰락해가는 첫 번째 징후였습니다. 두 번째 징후는 뭐냐? 그러면 첫 번째 징후를 만났을 때에, 그런 일을 당했을 때에 그는 깨닫고 정신 차리고 그때부터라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섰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얼마 가지 못해가지고 사무엘상 15장에서 또다시 그는 하나님을 실망시키는 일을 저지르고 맙니다. 그게 뭡니까? 두 번째 사건은 아말렉과의 전쟁입니다. 하나님께서 약 500년 전에 약속하신 바를 이루시기 위해서 사울에게 아말렉을 치라 명령하셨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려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그랬어요. 아말렉을 잊지 말라 그랬어요. 이 아말렉은 영적으로 말하면 사단입니다. 마귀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 할 때 이 사단은 언제나 비급하게 비급하게 말해 뒤에서 우리의 가장 연약한 약점을 골라가지고 우리를 치고 있는 게 바로 사단의 계획이거든요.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이 말은 아말렉을 지워버리라고 하는 말은 너희 삶 속에서 사단을 멸해라 그 말이거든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500년 전에 사울 시대로부터 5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아말렉을 쳐라, 아말렉을 치라, 지대에 모든 짐승과 아말렉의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다 진멸하라고 하나님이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기잖아요. 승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합니다. 무시하고 아말렉의 아각 왕을 살려줍니다. 사로잡아 옵니다. 그리고 자기가 보기에 좋은 것들, 전리품 중에서 좋은 것들을 전부 다 골라가지고 죽이지 않고 다 골라가지고 다 사로잡아서 가지고 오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이 얼마나 기가 찹니까? 그래가지고 사무엘이 또 사울에게 아주 충격적인 말씀을 전하는데 그게 뭔가 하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결정적으로 하나님께서 왕 당신을 버린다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예배가 아무리 중요하고 제사가 아무리 중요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가운데 드리는 제사 예배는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겁니다.
예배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제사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하나님을 드리는 게. 아무리 중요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서 예배 드리고 제사 드리는 거 아무 소용이 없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제사 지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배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사울의 그 잘못된 것을 강하게 책망하면서 하나님은 당신을 버리셨습니다. 이러면서 결정적인 말씀을 그에게 전합니다. 성도 여러분이요, 이렇게 사울 왕은 두 사건을 통해서 그는 서서히 몰락해 가기 시작했습니다. 예배를 빙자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던 사울의 삶이 그때부터 황폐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울이 왕으로 부르심 받았을 때에는 참으로 낮아지고 겸손하고 깨끗해졌습니다. 그리고 왕으로 기름 부으심을 받을 때 성령이 그에게 충만히 부어졌습니다. 그러나 사울의 삶에 하나님이 중심이지 못할 때, 하나님이 없었을 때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서서히 버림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점점 점점 더 약해가면서 충성스러운 다윗을 죽이려까지 했고, 그리고 접신하는 점술가를 찾아가서 자기 미래에 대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이게 얼마나 불신앙의 모습입니까? 그러다가 결국 블레셋과의 길보아 산 전투에서 그의 세 아들과 함께 전사함으로 비참하게 그의 인생이 끝나버리고 맙니다. 성도 여러분, 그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예배를 무시하는 불신앙과 불순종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디크레센도 인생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그런 삶을 사시겠습니까? 오늘 함께 하신 저와 여러분들은 결단코 이런 인생을 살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그럼 우리는 크레센도의 삶을 살았던 믿음의 사람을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2대 왕이 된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다윗이 2대 왕이 되기 위해서 지명받으면서 기름을 부었을 때에 그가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었다. 사무엘상 16장 13절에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크게 감동된 다음에 이 다윗이 한 번은 골리앗과 블레셋 골리앗과 싸우는 그런 싸움이 있었습니다. 블레셋이 최고의 병력과 최고의 장수 골리앗을 앞세워가지고 이스라엘을 침략해 왔습니다.
다윗이 힘이 있어서 이겼습니까? 다윗이 능력이 있어서 이겼습니까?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셔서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심으로 골리앗은 넘어진 겁니다. 할렐루야. 그 외에도 많은 전과를 거두는 일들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사울이 그를 쫓아서 죽이려고 시계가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런데 사울이 죽고 난 다음에 다윗이 왕이 올랐는데 이 통일 이스라엘 왕이 된 게 아니라 그는 헤브론에서 일부분 반쪽짜리 헤브론에서 왕이 돼가지고 7년을 그가 다스리고 나중에 통일 이스라엘을 만들어가지고 33년을 다스리면서 도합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그런 위대한 다윗, 위대한 임금이 돼서 지금도 이스라엘의 국기의 그 표시는, 그 국기의 표시는 바로 다윗을 상징하는 그런 표시가 별이 아닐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다윗이 40년을 통치했는데, 자, 헤브론에서 반쪽짜리 왕으로서 7년을 다스릴 때 이 다윗이요, 장차 통일 왕국의 수도가 될 예루살렘을 정복해야 되겠는데 그 예루살렘은 누구에게, 누구 수중에 들어오고 있는가 하니까 여부스라고 하는 족속이 이 수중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이 그곳을 정복하기 위해서 군대를 모으고 제일 먼저 가서 정복하는 사람을 내 최고 첫째 대장으로 장군으로 삼겠다고 다윗이 약속하고 전쟁에 나섰는데 단번에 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후일의 다윗성이 되는 것이죠. 다윗이 이처럼 수백 년 동안 점령하지 못했던 예루살렘 성을 단숨에 점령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정복하고 그 이후에 그는 점점 점점 강성해져가는 이런 은혜와 복을 받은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9절 말씀에, 오늘 보면 9절 말씀에 뭐라고 말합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다윗이 점점 점점 뭐라고요? 강성해 가니라, 강성하여 가니라 그랬습니다. 사울은 강성했다가 점점 점점 몰락해 가지고 쇠약해져 갔지만은 다윗은 처음에는 미약했지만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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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강성해져 가는, 그래서 마침내 통일 이스라엘 왕국을 세워가지고 역사의 길이 남는 왕으로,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앙하는 왕으로 이렇게 남아있다는 사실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 사람은 크레센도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함께 하신 성도 여러분, 우리는 겨자씨처럼 작고 하찮은 존재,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내세울 것이 없습니다. 문벌도 학벌도 재능이나 그리고 자질도 탁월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약점과 결점뿐인 것입니다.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점점 강성해져가는 크레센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윗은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주어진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따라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가 왕위에서 이스라엘을 통치할 때마다 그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물었어요. 블레셋 군대가 한 번은 르비딤의 진을 치고 이스라엘을 공격해 왔을 때 다윗은 사울처럼 그렇게 지 마음대로 가서 그들을 대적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묻습니다. 하나님, 내가 블레셋이 르비딤의 골짜기에 진을 쳤는데 내가 그를 대적하러 가야 되겠습니까? 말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물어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시기를 올라가라 그랬어요. 그래서 올라갔더니 대승리를 거두었잖아요. 연이어서 또 옵니다. 한번 패했던 이 블레셋이 다시 또 르비딤 골짜기에 또 진을 쳐가지고 공격해 왔습니다. 그럴 때에 또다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저들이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올라가라. 올라가되 바로 치지 말고 저 뽕나무 숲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막 들리거들랑 그때 네가 공격해라. 하나님께서 전술까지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시행했더니 블레셋을 대파하고 승리 거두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무엘 하서를 쭉 읽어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니, 예? 힘이 강성해져 간다는 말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다윗은 이와 같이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점점 점점 왕성하고 강성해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신앙의 사람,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예배가 중심이 되는 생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았을 때에 하나님은 그를 더 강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오늘 여기 함께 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저와 여러분들도 사울처럼 디크레센도의 삶을 살아가는 어리석고 미련한 자가 아니라 다윗처럼 크레센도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믿음과 내 신앙과 내 삶이 점점 점점 강성해지는, 왕성해지는 그런 역사. 여러분들은 오늘보다 내일이, 내일보다 모레가, 그리고 또 이달보다 다음 달이, 금년보다 내년이 갈수록 갈수록 점점 좋아지는, 점점 번성해지고 점점 창성해지고 왕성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크레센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